안녕하십니까, 장보고 요리하는 남자입니다. 이번엔 시청자분과 함께 새벽에 만나서 광어회를 먹으러 왔어요.
광어를.
보시죠. 먼저 광어를 손질해서 식당으로 회 떠갈 건데요. 새벽에 도매시장으로 오시면 광어를 되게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서 또 회 뜨는 비용도 소량 지불해서
네.
네.
식당에서 비교적 저렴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
광어로, 광어 별로 맛없는데.
이 광어가 제 기억상으로 이
딱 우럭이라서 우럭이
우럭이 있, 있, 있을까요?
킬로그램짜리인데 킬로당 만 원 해서 이만 원에 샀을 거예요.
있으려나요?
물론 이제 A급 이런 살이 좋은 제품은 아니고요.
매운탕 우럭이긴 한데
살짝 말랐거나 그런 제품들인데 살밥도 충분히 나오고 맛도 괜찮았습니다.
광어로 그러면 맛이 없을 것 같아요. 아, 어떻게 하냐? 어떻게 하죠?
이런 광어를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신 분들은
딴 걸로 하죠. 광어 말고.
그냥,
장요남의 오픈톡방에 들어오셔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링크를 아래 걸어놨으니까 링크를 누르셔서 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.
와, 깔끔하다. 네. 아.
좀 있나요?
네? 네, 좀 있네요. 오. 와. 오. 어.
빨리빨리 해주고 싶은데 손님이 너무 밀리니까 미안하지.
네. 그, 그렇죠, 뭐.
너무 밀려서 다 하지를 못해.
오늘 증거를 안 들고 오셨나요?
근데 일찍 나왔네.
갖고 왔죠.
뭐가
네. 네, 저 오늘
잠을 자고 나온 거야? 안 자고 나온 거야?
잠은 저 낮에 잤어요.
어, 그렇겠지.
네.
자다가 이 시간에 나오려면 엄청 힘든데.
그러면 이따, 이따 기절할 거예요, 아마.
어, 안 자고 나왔으면 나올 거야.
그래도 낮에 자고 나온 거. <laughs> 오늘 쉬는 날이다.
<laughs>
출근도 안 했겠다.
좋네요.
오, 한잔 할 생각으로 나온 거라 오늘.
저도요.
<laughs>
그, 그래서 아침에 한잔 하신다고 그거 보고 제- 제가 그 혹해가지고 간다고 바로 보낸 거예요.
아, 예. 제가 아까 한잔 한다고 해가지고. <laughs>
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
예, 그렇죠.
네.
한 열한 시 반쯤 고민했어요. 이걸 자야 되나 <laughs> 말아야 되나. <laughs> 애매하니까 한번.
맞아요. 맞아요.
아, 그래도 꽤 상관 나오네.
네, 좀 나오네요. 여러분 여기 앉으시죠.
회 떠주는 비용은 킬로당 삼천 원이어서 이 킬로그램면 육천 원이 되겠네요. 식당에 들어왔습니다. 아침에도 열어있는 회식당들이 있어서 노량진 수산시장 신시장 이 층에 가시면 열어있는 회식당에 회를 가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.
아, 아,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.
이용료는 인당 소량이 발생하고 여기서 회 드시거나 또 회 술 한잔 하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아침부터 이렇게 시청자분과 회에다가 또 술 한잔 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
와.
그리고 보시면 지금 회 때깔도 되게 괜찮죠?
자.
되게 싸게 아침부터 회를 배불리 먹고 술도 한잔 하고 장 보고 집에 올 수 있었습니다. 한번 감상하시죠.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또 먹고 싶어지네요.
예.
여러분, 제가 링크 올려놓은 제 오픈톡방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.
고맙습니다.
어, 말 괜찮은데요?
음, 짠. 괜찮으세요?
네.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아, 바로, 바로 드실까요?
네, 아니까. 어, 고맙습니다. 아, 시원하다.
아, 너무 좋다. 아, 너무 좋, 너무 좋아요, 진짜.
너무 좋은데 지금.
너무 좋아요, 진짜.
그쵸?
어우.
어, 쑥 내려가네. <laughs> 아, 미치겠다.
딱 한 점만 더 찍고.
이렇게 회에 술 한잔 즐겼고요. 또 다음에 제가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음, 맛있다.
다음에 뵐게요.
음.